안녕하세요. 쇼핑만 했다면 눈탱이 맞는 호갱님들을 위한 눈탱이 안보티비 가격안보 배피디의 견적서 배피디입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해외 직구하는 방법 많이 알려드려가지고 해외 직구는 하나도 어렵지가 않으시잖아요. 제가 매주 이제 뭐 가성비 쇼핑 코스 알려드리고 있는데 직구는 뭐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저도 이제 좀 직구 빼고 다른 걸 알려드려야 되지 않나 싶을 정도인데, 이게 직구를 여러분 이게 하다 보시면은 가끔씩 되게 애국심이 막 생길 때가 있습니다. 국뽕이 막 아마존인데 이베이인데 이렇게 딱 베스트 제품 이렇게 딱 올라와가지고 베스트셀러로 한국 제품이 딱 올라와 있을 때, 솔직히 나랑 뭐 관계는 없는 브랜드지만 이게 한국 제품이라는 것만으로도 이제 해외 사이트에서 유명 사이트에서 막 베스트셀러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딱 올라와 있으면은 하, 그게 진짜 그렇게 감개무량하고 막 가슴이 벅찰 때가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약간 이런 게 애국심이 특인 것 같아. 나 같은 사람들 이러는 거 보면. 요즘에 국내에서 알려진 것보다 해외에서 유난히 더 인기가 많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게 이런 제품이 있었나? 또 해외에서는 또 미친 듯이 잘 나가가지고 엄청나게 판매가 되고 있는 그런 제품들도 있어요. 오늘은 외국인들에게 인정받은 역직구 충동을 일으키는 제품들 세 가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외에서 난리난 한국 제품들 이래가지고 짜잘한 제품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포대기, 호미. 오늘은 이제 그런 것들 제가 제외하고 항상 이제 같이 생활을 많이 하셔야 되는 제품 위주로 제가 탑 쓰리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약간 식상할 수도 있어요. 티비입니다. 한국이나 미국이나 사실 우리나라 티비는 굉장히 인정을 받고 있죠. 요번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그 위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정말 품질도 세계 최고인데 할인도 많이 해줘. 블프가 되기 전에 도어버스터즈라는 제품들을 선정을 해요. 그게 뭐냐면 셔터 이렇게 내려져 있고 좀비 떼들이 막 셔터 이렇게 막 붙어 있어. 땡땡땡 종치면서 블프 시작입니다. 그리고 셔터 올리면은 <laughs> 좀비 떼들이 막 셔터 밑으로 기어 들어와가지고 막 으아 들어와가지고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문 부시고 들어가서 사야 되는 제품이라 그래서 그거를 도어버스터즈 제품이라 그럽니다. 요번에 요번 블랙 프라이데이 때 도어버스터즈 제품으로 선정된 두 가지가 엘지 오엘이디 티비랑 삼성 큐엘이디 티비는 올해 무조건 사야 된다! 할인할 때. 엘지랑 삼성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엘이디 티비, 큐엘이디 티비는 요번 블랙 프라이데이 때 진짜 최고의 티비 상품으로 제일 많이 팔았어요. 자, 두 번째입니다. 아마 이 제품 여러분 잘 모르실 수가 있거든요. 메모리 폼으로 요즘에 매트리스 많이 나오죠. 한 삼 년째 아마존에서 탑 파이브 제품을 계속 내고 있는 회사가 바로 우리나라 회사입니다. 국뽕이 지금 최근까지 이제 가장 많이 팔렸던 제품이 여러분 바로 이 제품이에요. 지누스라는 회사의 제품입니다. 그 지누스의 이제 메모리폼 제품인데 이게 그 삼 년 동안 단기간에 등락은 있지만 항상 탑 파이브 안에 이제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아마존에서만 팔다가 한국에서 안 팔았거든요. 그래서 국내 분들이 거의 모르십니다. 아마존에서 오히려 모르고 사신 분들도 있어요. 이 지누스라는 회사가 사실은 십 년 전쯤에 이제 우리나라 원래 기업 이름이 진웅기업이라는 그 가구 회사였어요. 근데 이제 회사가 부도가 나요. 그 제품 라인을 다 기존 거 다 없애버리고 메모리폼 개발만 몰두해가지고 아마존에다가 런칭을 시킵니다. 그야말로 대박이 나서 이제 장, 올해 한 시월 말인가에 재상장했어요. 코스피에. 그 상장 총액이 한 일조. 저도 여기 거 구입해가지고 두 달째 쓰고 있는데 전에 쓰던 시몬스 그 포켓 스프링 제품보다 훨씬 편해요, 진짜. 시몬스 포켓 스프링 매트리스를 제가 이백만 원에 샀었는데 지누스 메모리폼 같은 경우에는 사십만 원에 샀거든요. 쓰다가 버리고 다시 사도 사십만 원짜리 다섯 개를 사야지 이백만 원이 되잖아요. 그러면 뭐 꺼지면 다시 사죠 뭐. 아, 여러분 요즘에 그 왜 유튜브 광고에 그런 거 많이 봤죠? 매트리스를 주문했더니 삼분의 일 두께로 돌돌 말려가지고 요만한 박스에다가 돌돌 말려갖고 매트리스가 배송이 돼요. 그 포장 기법을 지누스에서 처음으로 그 압축 포장 방식을 아마존에서 이렇게 런칭을 해가지고 그게 굉장히 사람들이 신기해하고 반응이 되게 좋았다고 해요. 아마존 베스트셀러 제품이 되는데도 이제 그 부분이 되게 영향을 많이 줬다고 하고요. 보시면 이렇게 아마존에 아마존 초이스로도 이렇게 딱 선택이 돼 있고요. 어, 여러분들 뭐 아마존 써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아마존스 초이스가 이게 웬만한 그냥 찌질한 제품들은 아마존스 초이스에서 밀어주지 않아요. 왜냐면 <laughs> 아마존스 초이스인데 만약에 사람들이 사가지고 어? 별 한 개 주고 그지 같다고 막 리뷰 써놓고 그러면 아마존의 선택인데 아마존이 뭐가 돼요, 그쵸? 아마존스 초이스도 아마존에서 수년간 검증하고 자기네가 품질이라든지 가격이라든지 추천할 수 있는 것만 아마존 엠디들이 뽑는 겁니다. 녹차 메모리폼 매트가 이제 가장 주력 상품이고 많이 팔린대요. 이게 거의 이제 엔트리 모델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 위에 이제 중급, 상급 제품으로 메모리폼 위에 이제 그 젤층이 요만큼 더 들어가, 한 일, 이 센티미터 들어가 있는 게 있어서 여러분 그거 있잖아요. 뭐 쿨링 젤 그 베개 같은 거 여름에 딱 베면은 이제 시원하잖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이제 젤이 시원하게 해주고 겨울에는 오히려 젤이 이제 사람들 체온 이렇게 받아가지고 따뜻하게 해주고. 최근에 그래서 너무 미국에서만 팔아서 한국에서 왜 한국인한테 꼭 한국인이 역직구하게 하냐 이런 요구가 많아서 네이버 스토어에 지누스 오피셜 스토어를 런칭을 했어요. 그래서 올 가을에 이제 프로모션을 한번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세게 한번 했었고요. 그래서 뭐 사십만 원짜리 삼십만 원대 초반에 이렇게까지 할인해서 팔고 이런 행사를 많이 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뭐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제품은 공기청정기예요. 공기청정기 하면은 한국 제품이 뭐가 생각이 나냐? 대부분 공기청정기 하면 생각나시는 거 뭐 블루에어나 뭐 아이큐, 아니면 국내 제품 중에서 아 그럼 엘지인가? 엘지 거 공기청정기를 갖다가 해외에서 사면 더 싸나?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다 아니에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해외에서 난리난 한국 제품 코웨이 공기청정기입니다. 코웨이라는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어, 코웨이 하면은 이제 정수기 렌탈로 많이 했는데, 우리 집도 코웨이 <laughs> 정수기 렌탈 오래 했었는데, 이렇게들 많이 생각하실 거예요. 코웨이가 렌탈 이것저것 되게 많이 합니다. 뭐 매트리스도 하고, 뭐 공기청정기도 하고, 소파, 뭐 하여튼 뭐 요즘에 집에 들어가는 제품 중에 렌탈 안 해주는 게 거의 없더라고요. 근데 하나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아마존에서요, 작년, 재작년에 미국 소비자 컨슈머 리포트에서 이 공기청정기가 어떤 제품이 가장 성능이 좋고 이제 가격이 적당하냐를 이제 측정을 했는데 일 위를 한 제품, 코웨이 공기청정기입니다. 국뽕이 확. 믿을 수가 없죠. 듣고 있지만 저도 사실 기사가 나왔는데 안 믿었어요. 이럴 수가 있냐? 뭐 엘지도 삼성도 아니고 이제 코웨이 공기청정기를, 이게 진짜 코웨이 공기청정기가 내가 이거 보고서 진짜 뒤통수를 딱 맞았다고 느꼈던 게, 자, 요 제품들 있죠? 여기 보시면은 코웨이 치니까 여기 딱 나오죠. 맨 위로. 그만큼 많은 분들이 아마존에서 지금 검색하고 있다는 게 이제 증거가 나오죠. 딱 여기 보이시죠? 지금 최다 판매 헤파 필터형 공기청정기에서 아마존 최다 판매 제품이에요. 지금도. 이게 한 일, 이 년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계속 최다 판매 제품이고요. 구매평을 한번 봅시다. 자, 천구백구십육 개 평가. 어? 두두. 싼 거는 싼 거다. 펜 뜯었을 때가 여기가 너무 날카롭다. 박스가 이제 구겨져서 와가지고. 자, 좋은 거 봅시다. Top 리뷰. 어? 이거 top 리뷰니? <laughs> 조용하고 유지비가 합리적으로 들고 아주 좋은 아이팟입니다. 뭐, <laughs> 그러네요. 근데 이거 합성이야. 이거 합성이에요. 여러분 속지 마세요. 이렇게까지는 안 생겼어요. 플레이 버튼 없습니다. 뉴욕타임즈가 운영하는 상품 리뷰 사이트 와이어커터라는 데서 올해 초에 최고의 공기청정기 제품으로 꼽혔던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는 안 판대요, 아예. 이렇게 가성비 뛰어난 제품은 왜 국내에서 안 팔고 있습니까, 코웨이? 좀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요즘에 매각 얘기 많이, 좀 이런 거를 좀 국내에서 많이 팔아줘야, 네? 기업도 좋고 소비자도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자, 네, 오늘은 그 우리나라보다 미국에서 더 유명한 제품들 세 가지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어떠세요? 상상 밖의 제품이 또 미국에서 관심을 받는다고 하니까 뭔가 좀 자부심이 좀 더 생기지 않나요? 그리고 하다못해 내가 모르는 기업인데 내가 그렇게까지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미국에서 이 정도의 위상을 갖고 있다. 음, 저는 한국인으로서 참 자랑스럽습니다. 이런 회사들, 이런 제품들이 더 많이 나와서 내년에는 제가 이런 제품들 top 텐으로 리뷰를 꼭 해봤으면 좋겠어요. 각각 다른 카테고리 제품으로. 요즘 해외 시장에서 한국 제품 위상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래서 글로벌 이커머스 시장에서도 한국 제품들 유치하려고 경쟁들이 많이 치열해졌다고 합니다. 특히 아마존에서 제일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고 하고요. 최근 사 년간 역직구가 사십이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해요. 여러분도 품질 좋은 가성비 제품들 역직구로 이렇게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 재밌는 제품, 좋은 제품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원하시는 가성비 쇼핑 목록 있다면 댓글에 꼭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